기초대사량 지키는 법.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살이 쉽게 찌고 피로도 잘 쌓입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도 기초대사량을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1단계 근육량 유지하기. 기초대사량의 대부분은 근육이 쓰는 에너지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근육을 지키면 대사량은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10분만이라도 스쿼트, 벽밀기, 팔굽혀펴기 같은 큰 근육 운동을 해보세요. 2단계 몸을 너무 따뜻하게만 하지 않기. 항상 따뜻한 곳에만 있으면 몸이 에너지를 적게 씁니다. 적당한 온도 변화에 노출되면 몸이 스스로 열을 내면서 대사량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잠깐 창문을 열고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3단계 단백질과 아침 식사 챙기기. 아침을 거르면 몸이 에너지 절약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럼 대사량이 떨어지죠. 아침에 따뜻한 미역국, 달걀, 두부 한 조각이라도 먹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단백질이 대사유지에 꼭 필요합니다. 4단계 깊은 호흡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대사량을 떨어뜨립니다. 하루에 5분만이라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기초대사량은 나이가 아니라 생활습관이 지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몸은 분명히 예전처럼 다시 활력을 되찾습니다.